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마군입니다. 간만에 또 찾아뵙는 장마군 with 광고 타임. 정말 또 간만에 뵙네요. 사실 제가 여러가지 게임들을 많이 해봤지만은 레이싱 게임은 정말 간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오락실 가가지고 500원짜리 동전 3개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운전하고 그랬었던 기억은 나는데 레이싱 게임은 간만에 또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게 될 게임은 뭐냐? 레이싱 마스터라는 게임을 저희가 해볼 건데요. 레이싱 마스터가 어떤 게임이고 과연 이제 어떤 서킷들이 있을지는 한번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업데이트, big 업데이트가 하나 있어요. Extreme 그룹, Standard 그룹, 퍼포먼스 그룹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새로운 차량이 있는데 페라리, oh my god! 그 밑에는 이제 Standard 그룹 마츠다 RX7 타입 RS01이 있고요. 퍼포먼스 그룹에는 페라리 캘리포니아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한정 이벤트 보상 풀도 있다고 하고요. 신규 업데이트로 신규 한정 랭킹전 모드인 Breakout이라는 모드가 또 새로 생겼다고 합니다. 오, 이게 페라리 LaFerrari 이거구나. 아, 이렇게 생겼구나. 제가 이거를 저런 차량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저거를 내가 살면서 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뭔가 다른 세계에 사는 약간 그런 느낌. 근데 게임에서는 아마 이렇게 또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츠다 RX7 타입 RS1, 뭔가 되게 익숙한 서킷이에요. 그리고 뭔가 익숙한 드리프토. 이제는 이런 서킷에 주위에 숲 보이고 야간길만 보이면은 약간 이제 좀 가슴이 두근거려요. Riding in the night is like on the free. 다음에 페라리 캘리포니아 8 08년식이죠. 와, 근데 진짜 페라리가 확실히 차들이 전체적으로 다 이뻐요. 그 외에도 이제 시즌7 상반기 키트 상점을 통해서 이제 액세서리 같은 키트도 이렇게 있고요. 네온 드리프트, 닛산 스카이라인, 포르쉐 스파이더 15 트랙 모드 Strawberry Mood 스킨 같은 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벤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12월 18일 점검 이후에 내년 2월 5일 새벽 4시 59분까지 진행이 되는 스텔라 레스토랑이라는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상 같은 경우에는 스티커와 다이아 그리고 장식 500F65 이렇게 또 주있다고 합니다. Wow! 오우. 야, 요즘 이게 참, 여튼 뭐 25일부터라고 합니다. 신규 의상 같은 경우에는. 그 외에 이제 다양한 의상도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호호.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린 게 있는데 제 팬카페를 보신 분들은 아실만 하겠지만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연말 페스티벌이 있어가지고 이제 챌린지를 완료하면 혜택이 펑펑. 18일부터 이제 진행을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방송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레이스를 진행을 했고요. 저는 이제 4라운드 오늘 오후 8시 연말 친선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3연승을 달성을 할 시에는 시청자분들 추첨을 통해서 구글 기프트카드 15,000원을 4개를 증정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보석 열쇠, 보석 K 5개가 증정이 될 예정입니다. 구글 기프트 카드는 이벤트 게시글 댓글에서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지급을 드릴 예정이고요. 아이템 쿠폰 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게시글을 통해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세 번을 이겨야 돼요. 세 번 이기지 못하면 못 나가는 방입니다. 그러면은 레이싱 한번 야무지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저 반짝이 뭐야? 본인 이름까지 써놓은 분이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와, 야, 근데 이거 죽인다 확실히. 아이씨, 가라고. 아, 가라고, 가라고. 아, 오케이, 여기서 가라고요. 아, 가라고. 아, 가시라고요. 아, 쌤들 이기셔야지. 아, 씨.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지. 저한테 대체 왜 이러시는 건데요? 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아니야. 개재밌어. 완전 개꿀재미. 아, 나 저 반짝이 왜 이렇게 열받지? 오케이. 추월 나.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아! 오케이, 그렇지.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대체 왜 그런데 나한테.
브레이크를 잡아야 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나 2등이야. <laughs> 아이씨. 아, 저 가자고요. 아, 좀 가자고요. 아, 좀 가자고요. 아이, 미친놈들아, 가자고. 아, 가자고요.
핸드브레이크 타이밍이 일렀어.
저.
다음 더 천천히 해볼까?
아, 저 가고 싶어요. 아, 저 가고 싶어. 가자고. 아이, 미친놈들아. 아.
방향에 주의해야 해. 역주행은 절대.
어? 지금이다. 오호! 그렇지! 내가 이거 일부러 다 모을 때까지 기다린 거야, 이 자식들아.
마지막까지 힘내. 우리 거야.
어? 존나 빨리. 오케이! 아, 차가 뒤지게 빨라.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반짝이 저거 뒤에 쫓아오는 거 진짜 개무섭대. 아, 진짜 꺼지라고. 아, 꺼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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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오케이, 그렇지. 내 수준 높은 드리프트에 그냥 아주 다들 맥을 못 추리는구만. 가라, 쿠로미, 넌 할 수 있어. 아, 꺼지라고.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아! 1등이다! 1등이다! 으아! 뛰어! 나 뛰어! 1등이다! 1연승이다! 자!
아, 쿠로미 그거 해낼 줄 알았어.
그렇게 장마군은 흐름을 타 한 번 더 1등을 하게 되는데.
<laughs> 왜 하필 뒷라인이어가지고, 이씨. 오케이. 뭐 스무스. 와우. 아, 뭐 어딜 비빌라고, 어딜 비빌라고. 아, 임마. 아, 자꾸 비비네.
더 타이밍을 맞춰 핸드브레이크를 당겨.
오케이. 가시라고요. 아니, 가시라고요. 아, 자꾸 그만 비비시고 가시라고요. 아, 가라고요. 아, 자꾸 비벼. <laughs> 그렇지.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아씨. 아씨. 아, 피했는데. 아씨, 피했는데. 아! <laughs> 아, 분명 피했는데. 아, 진짜 아니지, 이건. 네, 이렇게 해가지고 3연승은 실패했지만은 광고주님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에휴, 너무 딱해서 친선전 라운드에 있었던 누적 보상은 드린다고 합니다. 이제 라운지 가셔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구글 플레이 기프트 카드 그리고 이제 게시글 통해서 보석키 받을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들 레이싱 마스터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페라리 LaFerrari 및 미식가 로드 외 수많은 이벤트 그리고 신규 랭킹 로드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했고요. 현실에서 이렇게 운전했으면 여러분들 바로 그냥 보험금만 몇십억이었어요. 아! 어쨌든 장마군 with commercial time 레이싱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